그래서 어 진짜 기대된다 이러고 갔는데 저희가 받은 방은 꽁아 안녕하세요, 꽁스맘입니다. 아, 제가 사실은 유튜브라는 것을 어, 해야 된다는 약간 의무감이 있어요. 뭔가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책임감 같은 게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든 영상을 켜긴 했습니다. 저는 사실은 유튜브를 처음에는 어, 취미 삼아도 시작을 했지만 제가 이렇게 가만히 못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가만히 못 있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뭔가를 해야겠더라고요. 육아만 하기가 싫어서. 그래서 시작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년, 삼 년 차 이렇게 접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유튜브에 대해서 어, 스트레스는 받지 않는 선에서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뜸해도 조금, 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가족들이랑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부산으로. 그래서 부산에서 이번에 삼 인 가족이 얼마나 썼는지 삼 박 사 일인데요. 어, 이 박 삼 일은 부산에서 있었고 일 박 이 일은 울산에서 있었어요. 그래서 총 경비를, 어, 어느 정도 쓰나 국내 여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썼다 이런 거기 때문에, 어, 반드시 부산 여행에서 이만큼 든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니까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뾰로롱. 우선 가장 중요한 숙소. 숙소 비용이 사실은 되게 크게 차지를 하잖아요. 여행 비용에서. 그래서 호텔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은 부산에 있는 라바스 호텔에 일 박을 했고요. 이 라바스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를 보고서 굉장히 기대를 했어요. 파노라마 view가 완전히 바다로 펼쳐져 있다고 해서 진짜 많이 기대를 했는데 너무너무 싼 거예요. 일 박에 십만 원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기대된다 이러고 갔는데 저희가 받은 방은 사실은 정말 좋지 않은 방이었어요. 정말 거의 모텔 수준에 가까운 방이었고 파노라마 view는커녕 앞에 다 모텔촌만 보였거든요. <laughs> 그래서 호텔 측에 문의를 해가지고, 어, 방을 바꿔줄 수 없냐 했더니 그 파노라마 view는 십만 원을 더 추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십만 원에 묵는 거였는데 십만 원을 추가할 수 없어서 그냥 일 박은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레디언트 호텔에 묵었는데요. 레디언트 호텔은 그냥 거의 오피스텔을 개조했다고 보시면 돼요. 육만 원밖에 안 해가지고 싼 맛에 묵었는데 바로 앞에 시장이 잔뜩 모여 있어가지고, 어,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진짜 강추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에는 롯데시티 호텔이라고 울산에서 묵었는데요.
여기도 괜찮아요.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어, 깨끗하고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지어진 지가. 그런데 십이만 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호텔비의 총 비용은 이십팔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여행 경비인데요. 관광비로는 해변열차를 탔어요. 해변열차가 진짜 순식간에 끝나가지고 사실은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바다 보면서 느낌 있게 열차도 타보는 게 재밌었거든요. 만 육천팔백 원이 들었고요. 스카이 캡슐은 삼만 구천 원이 들었는데 여기 생각보다 그냥 그랬어요. 전 굉장히 기대를 하고 갔는데 생각보다 이게 나무들을 가려가지고 바다가 이쁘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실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어, 뭐 그런 막 좀 재미를 느끼기가 조금 지루했던 것 같아요. 태종대 열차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오백 원을 썼고요. 이건 아이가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랜드힐이라고 울산에서 굉장히 유명한 관람차 아세요? 그 롯데백화점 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높은 데 있는데 관람차가 어른이 육천 원인데 아이는 요금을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어른 육천 원 해가지고 만 이천 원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식비입니다. 음식점에서 십팔만 구천오백 원을 썼고요. 이건 저희 엄마 아빠가 중간에 같이 여행을 하시면서 음식값을 많이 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세이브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편의점은 삼만 오백팔십 원을 썼고 마트에서는 삼만 칠천백 원을 썼는데요. 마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간식거리도 사고 호텔에서 먹을거리 좀 사고 한 것들을 포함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교통비는 주유비가 십사만 천칠백칠십구 원이 들었고요. 주차비는 삼만 사천구백 원이 들었어요. 그래서 총 합계가 오십일만 구천백오십구 원입니다. 여행 가면 돈의 가치가 굉장히 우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여행이니 써도 되지 약간 이런 마인드가 생겨버려가지고 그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행 갔다 오면은 순식간에 돈이 지출이 장난 아니거든요. 평상시에는 그 정도까지는 손 떨려서 못 쓰던 것도 여행 가면 괜히 보상 심리로 막 쓰게 돼서 <laughs> 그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하자면 호텔에선 이십팔만 원, 관광비 팔만 오천삼백 원, 식비 이십오만 칠천백팔십 원, 교통비 십칠만 육천육백칠십구 원 해서 식비는 하루에 약 육만 사천 원씩 쓴 꼴이 되는데 이것조차도 저희 부모님께서 중간에 합류하셔가지고 많이 내주신 거라서 사실은 식비는 이것보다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총 삼 박 사 일 여행에서 칠십구만 구천백오십구 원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삼 인 가족이기 때문에 이게 아주 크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사실은 어떤 싼 동남아 국가를 간 거랑 비슷하게 쓰지 않았나. 물론 동남아 국가를 가면 좀 더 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요새 물가가 너무너무 비쌉니다. 그럼 여러분도 추운 겨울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꽁빠.